사순시기가 무르익어가는 이때 말씀 또한 구원의 절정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 구원은 불행의 근원이자 모든 생명의 종착지인 죄와 죽음의 구름 속으로 들어감으로써 전개될 것입니다. 이 시나리오는 말 그대로 역사가 되는데요. 이를 한 불운한 예언자와 실제 구원자의 운명을 통하여 엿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역사의 전개 자체가 우리가 묵상해야 할 내용이 되겠습니다. 조선에 불행한 개혁군주 광해가 있었다면 이스라엘에는 요시야 왕이 있었습니다. 그가 종교개혁을 할 당시 예언자가 예레미야였는데 그 역시 요시야 왕의 운명과 다를 바 없었습니다. 사방에서 죽음의 올가미를 던져놓고 목숨줄을 조여오고 있습니다. 요시야 왕은 북쪽 아시리아, 남쪽 이집트, 동쪽 바빌론, 서쪽은 갈 곳 없는 지중해로 둘러싸이게 됩니다. 예레미야 예언자 역시 짜가가 판을 치는 세상에서 하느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것은 여간 힘든 일이 아니었습니다. 오죽했으면 그 이름이 마고르 미사빕이라고 했겠습니까? 마고르는 공포, 테러를 뜻하고 미사빕의 어원은 사빕, 곧 사방을 둘러싼 이라는 형용사에서 비롯된 말입니다. 하여 내우외환, 사면초가라는 뜻이 된 것입니다. 대안이 없고 대책이 없습니다. 그런데 본디 이 말은 예레미야에게 해당되는 말이 아니라 예레미야가 당시 예루살렘 성전 총감독이었던 임메르의 아들 파스후르에게 한 말이었습니다. 그와 그의 자손이 예루살렘과 함께 죽음의 공포 속에 둘러싸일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예언한 예레미야의 운명도 그렇게 됩니다. 사방의 피냄새를 맡은 하이에나로 둘러싸이게 되니까요. 이 모양새는 그대로 복음의 예수 그리스도의 상황이 되고 맙니다. 당신도 예언자였으니까요. 오늘 요한복음 10장이 이를 그대로 묘사해 주고 있습니다. 당신을 죽이려고 덤벼드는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뭐라고 말씀하시는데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고요. 한 가지 핵심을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은 자연스럽게 요한과 비교가 되었습니다. 사실 요한은 입으로만 떠들었거든요. 당연하죠. 예언자였으니까요. 그러나 예수님은 다릅니다. 더 강력하게 무장한 예언자입니다. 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말은 믿지 않아도 좋으니 내가 하는 일은 믿으시오 라고 말입니다. 그 일이란 다름 아닌 표징이었는데 당신은 그 표징을 보여주셨습니다. 때문에 당신 말이 아니라 당신이 하신 일은 믿으라고 한 그 말이 오히려 당신이야말로 오기로 되어 있는 예정된 예언자라고 강력하게 외치는 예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불신은 결국 불신입니다. 아무리 말을 해도 열리지 않는 마음은 열리지 않는 법. 어떤 대책을 내놓아도 닫힌 마음은 결국 거부함으로 귀결될 뿐입니다. 하여 관객들의 바람과는 달리 저 구세주의 운명은 불행하게도 이미 예언된 예언대로 흘러갑니다. 그래서 과거 예루살렘의 파괴 및 바빌론으로의 유배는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운명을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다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온 유다가 바빌론으로 넘어가듯 그리스도의 운명이 종교 지도자들에게 넘어가고 예루살렘이 바빌론 왕의 손아귀에 넘겨지듯 그리스도의 목숨이 지옥의 명부에 넘겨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순 시기를 뜻깊게 보내고 계신 지세포 성도 여러분, 우리 삶도 온갖 고통과 눈물, 나아가 온갖 올가미와 속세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우리 또한 예레미야나 예루살렘, 나아가 그리스도의 운명과 전혀 다를 바 없습니다. 아니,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똑같은 운명을 취한 것이었으니 설명할 필요도 없겠습니다. 그런데 마고르 미사빕의 본 모습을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사냥하러 온 하이에나 떼가 우리 각자를 에워싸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우리의 운명을 엿볼 수 있는 교훈처럼 곧 사방을 둘러싸고 있는 거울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마치 어떤 법의학자가 시신을 자세히 검토하듯이 그리고 그 원인을 알아내듯이 나를 둘러싼 그 거울을 통하여 내 인생의 결함을 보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최종적으로 나에게 다가온 구세주를 내가 어떻게 했는지를 볼 수 있지 않습니까? 하여 우리가 다시금 걸어가야 할 출구가 어디에 있는지 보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